여러분, 우리 밥상에서 가장 자주 만나는 채소가 뭘까요? 바로 배추입니다. 김치로, 국으로, 찌개로 하루라도 빠지기 힘든 친근한 식재료죠. 그런데 알고 계셨나요? 이 평범한 배추가 사실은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주는 보약 같은 채소라는 사실을요. 안녕하세요. 시니어의 더 나은 일상과 똑똑한 선택을 위한 작은 팁들을 전해드리는 시니어 팁스입니다. 오늘은 한국인의 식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채소, 배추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배추는 단순히 김치 재료가 아니라 풍부한 영양소로 면역력과 소화 건강을 돕는 대표 건강식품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배추의 역사와 건강 효능, 제철과 고르는 방법, 그리고 맛있게 먹는 방법부터 주의사항까지 알차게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그럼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지금부터 시니어팁스 시작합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배추가 언제부터 우리 밥상에 올라왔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배추는 늘 곁에 있는 너무도 평범한 채소 같지만 사실 우리나라 음식 문화와 아주 깊은 인연을 맺고 있습니다. 배추가 본격적으로 우리 땅에서 재배되기 시작한 건 조선시대 후반부, 대략 십칠 세기 이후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전까지는 무, 갓, 부추 같은 채소로 김치를 많이 담갔는데요. 배추가 널리 보급되면서 김치 문화가 지금처럼 크게 발전할 수 있었던 거예요. 배추가 속이 꽉 차고 보관성이 좋아서 겨울철 저장 음식으로 딱 알맞았던 겁니다. 특히 추운 겨울을 버텨야 했던 조선시대 사람들에게 배추는 없어서는 안 될 생명 채소였습니다. 가을철에 배추를 수확해 김장을 담가두면 긴 겨울 동안 신선한 채소를 대신할 수 있었죠. 이렇게 배추김치는 겨울철 비타민과 미네랄을 공급해주는 최고의 보양식이 되었고, 자연스럽게 온 가족이 모여 김장을 하는 문화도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젊었을 적 김장하던 기억이 있으실 거예요. 마당 가득 쌓인 배추 더미, 빨갛게 양념 버무리던 손길들, 그리고 함께 나눠 먹던 배추 속 김치맛까지 그 모든 게 우리의 소중한 생활 문화였죠. 또 배추는 단순히 김치 재료로만 쓰인 게 아닙니다. 예전부터 국이나 찌개, 쌈 등 다양한 방식으로 활용되어 왔습니다. 겨울철에는 배추국 한 그릇이 추위를 이겨내는 따뜻한 위로가 되었고, 잔칫날에는 배추쌈이 빠지지 않는 귀한 음식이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배추는 한국인의 식탁에서 늘 중요한 자리를 차지해온 거죠. 흥미로운 건 배추김치가 오늘날 세계적으로도 슈퍼푸드로 인정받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외국인들이 한국을 떠올릴 때 가장 먼저 생각나는 음식이 김치일 만큼 배추는 이제 세계인의 건강을 책임지는 채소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뿌리는 바로 우리 조상들이 겨울을 나기 위해 지혜롭게 키워온 생활의 지혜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이러한 배추는 우리 몸에 어떻게 좋을까요? 배추는 겉보기엔 흔하고 가벼운 채소 같지만 사실은 영양소의 보고입니다. 우선 저칼로리 식품이면서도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 건강에 큰 도움을 줍니다. 배추 백 그램에 들어있는 칼로리는 이십 칼로리가 채 되지 않아요. 그래서 포만감은 주면서도 살은 잘 찌지 않아 체중 관리에도 좋습니다. 게다가 배추의 섬유질은 장운동을 촉진해 변비를 예방하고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장 건강과 면역력 강화에 기여합니다. 또 배추에는 비타민씨가 풍부합니다. 비타민씨는 우리 몸의 대표적인 항산화 성분으로 면역력을 높여 감기를 예방하고 세포 노화를 늦춰줍니다. 겨울철 신선한 과일이나 채소를 구하기 어려웠던 시절, 배추김치는 비타민씨의 중요한 공급원이었죠. 여기에 베타카로틴과 같은 항산화 성분도 들어있어 눈 건강과 피부 건강에도 긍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배추가 특히 어르신들에게 좋은 이유는 뼈 건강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배추에는 칼슘과 비타민 K가 들어있는데 이 두 가지는 뼈를 튼튼하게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한 성분입니다. 비타민 K는 칼슘이 뼈에 잘 흡착되도록 돕는 조력자 역할을 하죠. 그래서 꾸준히 배추를 섭취하면 골다공증 예방에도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글루코시놀레이트라는 성분입니다. 배추과 채소에 풍부한 이 성분은 체내에서 분해되면 이소티오시아네이트라는 물질로 바뀌는데 이 물질은 체내 해독 효소를 활성화시켜 독소 배출을 돕고 일부 연구에서는 암 예방 효과와도 관련이 있다고 보고된 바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배추에는 칼륨이 풍부해서 체내 나트륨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혈압을 조절하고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것이죠. 특히 짠 음식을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배추 같은 칼륨이 풍부한 채소를 자주 드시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영양이 풍부한 배추는 사시사철 만날 수 있는 채소이지만 사실 제철에 먹어야 가장 맛있고 영양도 풍부합니다. 배추의 제철은 바로 늦가을에서 겨울입니다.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는 십일월 무렵부터 이듬해 이월까지가 가장 맛있을 때예요. 추운 날씨에 자란 배추는 수분이 알맞게 빠지고 단맛과 아삭함이 최고조에 달합니다. 특히 겨울 배추는 당분 함량이 높아 국이나 찌개로 끓였을 때 달큰한 맛이 살아나죠. 그래서 김장도 대부분 이 시기에 담그는 겁니다. 반면 여름철에 나는 배추는 수분이 많아 금방 무르고 맛도 연하기 때문에 김치보다는 국이나 겉절이용으로 활용하는 게 더 좋아요. 그렇다면 시장이나 마트에서 배추를 고를 때는 어떤 기준을 두면 좋을까요? 첫째, 겉잎의 색깔을 보셔야 합니다. 싱싱한 배추는 겉잎이 짙은 초록색을 띠고 광택이 납니다. 누렇게 변했거나 시든 잎이 많다면 오래된 배추일 가능성이 큽니다. 둘째, 무게감을 느껴보세요. 배추를 들어봤을 때 묵직하다면 속이 알차게 차 있는 겁니다.
겉은 크지만 들었을 때 가볍다면 속이 덜 찼을 수 있어요. 셋째, 배추 밑동 단면을 살펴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단면이 단단하고 흰 부분이 촘촘히 붙어 있으면 신선한 배추입니다. 넷째, 속잎 색깔을 확인하세요. 속이 노르스름하고 선명한 노란빛을 띠는 것이 달고 맛있는 배추입니다. 속이 너무 희거나 누렇게 뜬 것은 맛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배추 크기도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면 좋습니다. 큰 배추는 김장용으로 알맞고 작은 배추는 소량조리나 겉절이에 활용하기 좋아요. 이렇게 잘 고른 신선한 배추는 어떻게 먹어야 가장 맛있고 건강에도 좋을까요? 배추는 활용도가 정말 높아서 어떤 방식으로 조리하든 매력적인 맛을 내는 채소입니다. 첫 번째는 역시 김치입니다. 배추로 담근 김치는 발효 과정에서 유산균이 풍부하게 생겨 장 건강을 지켜주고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특히 겨울철에 먹는 잘 익은 김치는 새콤하면서도 깊은 맛이 나서 밥 반찬으로 최고죠. 다만 김치는 염분이 높을 수 있으니 가능하다면 저염으로 담그거나 한 번에 많은 양을 먹기보다는 조금씩 꾸준히 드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는 배추국과 배추 된장국입니다. 겨울철 추위를 녹여주는 따뜻한 국물로 배추를 넣으면 단맛이 배어나와 국물이 훨씬 깊고 담백해집니다. 된장국에 배추를 넣어 드시면 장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소화가 편안해져 어르신들께 아주 좋습니다. 세 번째는 배추쌈이에요. 배추를 살짝 데쳐서 밥과 함께 쌈으로 드시면 소화가 잘 되고 속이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고기와 함께 곁들이면 기름진 맛을 잡아주어 훨씬 깔끔하게 드실 수 있죠. 특히 위장이 약하거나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배추쌈으로 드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네 번째는 겉절이입니다. 막선 배추에 양념을 살짝 버무려 바로 무쳐 먹는 겉절이는 아삭한 식감과 신선한 맛이 매력입니다. 특히 입맛이 없을 때 배추 겉절이 하나만 있어도 밥 한 그릇은 뚝딱 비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샐러드나 볶음 요리로도 즐길 수 있습니다. 배추를 생으로 먹으면 비타민씨를 그대로 섭취할 수 있고 올리브유나 참깨 드레싱과 곁들이면 색다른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 배추를 다른 채소와 함께 살짝 볶아내면 식감은 아삭하고 영양은 그대로 살아있어 간단한 반찬으로 좋습니다. 배추는 분명 몸에 좋은 채소지만 몇 가지 주의사항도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첫째, 배추에는 고이트로겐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있는 분이 과도하게 섭취하면 갑상선 호르몬 생성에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일반적으로는 큰 문제가 없지만 이미 갑상선 질환을 앓고 계신 분이라면 의사와 상담 후 적정량만 드시는 게 좋아요. 둘째, 배추김치처럼 절인 배추는 나트륨 함량이 높습니다. 고혈압이나 신장질환이 있는 분들은 저염 김치를 선택하거나 섭취량을 줄이는 것이 안전합니다.
국물까지 모두 드시는 습관은 삼가시는 게 좋습니다. 셋째, 배추는 찬 성질을 가진 채소라 위장이 약하거나 평소 속이 자주 냉하신 분들은 과다 섭취 시 복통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땐 익혀 드시거나 따뜻한 국물 요리로 섭취하는 게 훨씬 부담이 덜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우리의 식탁에서 늘 함께하는 배추가 가진 놀라운 건강 효능과 역사, 맛있게 즐기는 방법부터 주의사항까지 알아봤습니다. 정리해드리면 배추는 저칼로리이면서도 식이섬유와 비타민이 풍부해 면역력 강화, 장 건강, 뼈 건강에 좋은 채소입니다. 다만 김치로 드실 때는 염분 조절을 꼭 신경 써주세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잊지 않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 잘 챙기셔서 활력 있는 하루, 더 나은 일상 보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니어팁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